안녕하세요. 민트베리입니다. 네, 오늘은 포핀, 수제 포핀쿠킨 그 조물조물 스시 만들기를 할 건데 제 원래 이름이 루나였거든요. 네, 근데 제가 루나인데 이름이 달라서 그냥 계정을 바꾼 다음에 민트베리로 했거든요. 네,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컬점으로 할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그, 그 뭐지? 천점이, 천점이 없어, 없어져서 제가 그 대신에 컬점으로 할 건데, 이거 하얀색에는 하양이랑 그 새우, 새우랑 그 연어알이 있거든요. 아, 제가 이거 핑크색은 연어알이랑 또 그 새우, 새우 같은 걸로 할 거예요. 네, 컬, 그 천사점토가 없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, 일단 이거 밥, 이거 고동색은 김 대신에 이거 검은색이 없어서 검은색이 없어서 이거 고동색으로 할 거고요. 뭐 김처럼 생겼잖아요. 그래도 더럽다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. 제가 좀 그렇거든요. 네, 그리고 일단 이거, 아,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조금 바빠서. 네, 일단 제가 만드는 스, 스시니까 잘 보세요. 이렇게 하얀색이 있잖아요. 돌려야 되겠다. 어, 제 얼굴 공개된 거 아니죠? 아, 괜찮아요. 못 보신 걸로 해주셔야 될 건데. 일단 핑크색이 좀 섞였으니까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미니어처 찍은 사진도 이게 처음인 거일 수도 있어요. 네, 일단 하얀색을 이렇게 만들었고요. 핑크색이 조금 있지만 밥, 이게 핑크색이 새우, 보다 더 커야지 참. 네, 이렇게 해서 이게 새우니까 이렇게 눌려, 눌러서 조금 작게 만든 다음에 커터칼, 커터칼 여기 있네. 이걸로 모양을 만들 거예요. 미지 않게 조심조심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네, 이게 새우니까 좀 대충대충 했거든요. 식용 금지예요. 아시죠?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네, 이렇게 됐고 이게 새우고 새우초밥 제가 두 가지로 만들 거예요. 지금 똑같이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고 그 고동색을 더 넓혀야 되겠다. 자, 잠시만요. 제가 지금 김을 만들고 있는데 뭔가 좀 그렇네요. 김이 길 커야 될 텐데 죄송해요. 네, 이렇게 해서 어, 더 넓혀야 되나봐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음, 그런 다음에 이걸 잘라야 되겠네요. 너무 그러, 그렇게 되네요. 그렇게 너무 좀 그래요. 이게 김이 너무 커도 안 좋고 너무 작아도 안 좋아요. 그냥 중간 자리 잡아주시고 이렇게. 그리고 연어알로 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걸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고, 잠시만요. 아, 됐다. 아, 저 요새 포핀쿠킨을 먹고 싶은데 저희 할머니께서 할아버지한테 시켜달라고 부탁을 하라고 했더니 저는 좀 그러기 싫었어요. 그래서 그냥 하려고요. 이렇게 미니어처 하는 것도 좋잖아요. 어, 이따가 미니 고양님을 불러서 할 건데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니 죄송해요. 네, 이렇게. 오, 이거, 이거 꽤 재밌는데요? 만들어보세요. 귀여워요, 이것도. 참, 어, 정말 귀여운데? 네, 이상으로 민트베리의 조물조물 스시, 수제 포핀쿠킨 조물조물 스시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